피리 부는 늑대와 춤추는 어린 양. 양치기는 너른 풀밭에 양떼를 풀어놓으며 말했어요. 얘들아, 여기서만 풀을 먹어야 한다. 절대 혼자서 돌아다니면 안 돼. 양치기는 나무 그늘에 자리를 잡고 누웠어요. 매. 양들은 얌전하게 풀을 뜯기 시작했지요. 그런데 양떼 가운데에는 호기심이 많은 어린 양이 한 마리 있었어요. 어린 양은 언제나 언덕 너머에 무엇이 있을지 궁금했지요. 아, 언덕 너머로 한번 가보고 싶어. 재미있는 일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 어린 양은 언덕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살금살금 무리에서 빠져나왔어요. 난 넓은 세상을 볼 거야. 매. 아무도 모르는 멋진 세상을 볼 거야. 어린 양은 신나게 노래를 부르며 언덕을 넘었어요. 하지만 재미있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 좀 더 멀리 가야겠는걸? 어린 양은 언덕 너머 멀리 숲풀까지 내려가 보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수풀 속에서 노란 눈을 번뜩이며 무언가가 튀어나왔어요. 그건 바로 사나운 늑대였어요. 어린 양을 본 늑대는 침을 질질 흘리며 입맛을 쩝쩝 다셨어요. 어, 큰일 났네. 양치기도 양치기 개도 없는데. 늑대는 점점 어린 양을 향해 다가왔어요. 어린 양의 가슴은 콩닥콩닥 뛰었어요. 옳지, 좋은 수가 있어. 어린 양은 마음을 가다듬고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아저씨는 저를 잡아먹을 건가요? 으흐, 어린 녀석이 제법 똑똑하군. 네, 알겠어요. 아저씨 마음대로 하세요. 어린 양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을 이었어요. 하지만 제게도 꿈이 있었답니다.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죽어야 하는군요. 꿈? 꿈이라니? 무슨 꿈인데? 늑대는 어린 양의 말에 점점 귀를 기울였어요. 제 꿈은 멋진 춤을 추는 양이 되는 거예요. 양들 가운데 가장 멋진 춤을 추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젠 아무도 제 춤솜씨를 보지 못하겠군요. 오호, 춤이라고? 그래, 얼마나 잘 추는지 내 앞에서 한번 춰보거라. 식사는 한 시간 후에 해도 되니까. 하하하.
그 말을 들은 어린 양은 기뻐하며 말했어요. 아저씨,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피리를 좀 불어주시겠어요? 저는 늘 이 피리 소리에 맞춰 춤을 추었거든요. 어, 좋아. 그야 어렵지 않지. 이렇게 해서 늑대는 어린 양이 허리춤에 차고 있던 피리를 불기 시작했어요. 삘릴리 삘릴리. 어린 양은 늑대의 피리 소리에 맞춰 사뿐사뿐 춤을 추었지요. 삘릴리 삘릴리. 경쾌한 피리 소리는 멀리 멀리 울려 퍼졌어요. 나무 그늘에서 낮잠을 자던 양치기의 귀에까지도 들렸지요. 엇? 아니, 이 소리는 내가 불어주던 피리 소리인데 어린 양이 안 보이네. 얘들아, 찾아보자. 양치기 개들도 피리 소리를 알아듣고 달려가기 시작했어요. 그때까지도 늑대는 신이 나서 피리를 불었어요. 멍멍멍! 멍멍! 달려오는 개들을 보고 늑대는 어린 양이 자신을 속였다는 것을 알아챘어요. 어, 내가, 내가 날 속였구나! 늑대는 피리를 툭 내던지고는 그대로 달아났어요. 휴, 이제 살았다. 어린 양은 그제서야 춤을 멈추고 마음을 놓을 수 있었답니다.